제18편 환단고기 44회 오방의 탄생. 자, 이제 대표적인 동양사상의 오방향과 오방성이 탄생하는 근원들을 밝혀봅시다. 오미의 화와 인류의 이동. 자, 동양사상에서 오방의 색깔이 동은 청색, 서는 백색, 남은 적색, 북은 흑색이고 중앙은 황색으로 결정된 중요한 대사건을 소개합니다. 부도지 제1장. 마고성은 지상에서 가장 높은 성이다. 천부를 봉수하여 선천을 계승하였다. 성중의 사방에 4명의 천인이 있어 관을 쌓아놓고 음을 만드니 첫째는 황궁씨요, 둘째는 백소씨요, 셋째는 천궁씨요, 넷째는 흑소씨였다. 궁희의 아들 황궁과 천궁은 곧 황인종이며 소희의 아들 백수와 흑소는 백인과 흑인으로 이중 첫째가 황궁씨로 이분이 종가인 마지였던 것입니다. 마고성은 지상에서 가장 높은 성으로 천부를 봉수하여 선천을 계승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천부의 지명을 밝혀보면 한성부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북쪽으로 화산을 의지하고 남쪽으로 한강에 임하였다. 산하가 겹으로 둘러싸이고 사방으로 도로의 거리가 바르고 평균하다. 북악이 뒤에 솟았으니 궁전이 빛을 도하고 남봉이 앞에 높아는데 성곽이 사면으로 둘렀다. 범이 걸터앉고 용이 슬었으니 금성천부로다라고 했습니다. 한성부의 진산 화산에 금성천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양을 장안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도지에 등장한 천부가 한성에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화산, 금강산, 한라산으로 둘러싸인 이곳 한양장안의 관중이 만중산의 천혜의 요새로 이곳이 바로 인류의 시원지 마고대성입니다. 이곳이 부도이며 또한 왕부의 박토였습니다. 이곳이 난생신화의 무대 알탄인 알땅의 오르도스로 만중산의 중심 관중이기도 합니다. 오미의 화. 인류의 시원지인 첩첩산중 안의 평지인 관중에서 그곳을 떠나 인류가 이동하는 계기가 되었던 역사 속 오미의 화를 밝혀봅시다. 부도지 제5장. 백소 시족의 지소씨가 여러 사람과 함께 젖을 마시려고 유천에 갔는데 사람은 많고 샘이 작으므로 여러 사람에게 양보하고 자기는 마시지 못하였다. 이렇게 하기를 5차례나 되었다. 곧 돌아와 소에 오르니 배가 고파 어지러워 쓰러졌다. 귀에는 희미한 소리가 울렸다. 오미를 맛보니 바로 소의 난간에 넝쿨에 달린 포도열매였다. 일어나 펄쩍 뛰었다. 그 동력의 피해 때문이었다.
인류의 시원지 관중의 마고대성이 인구의 증가로 인해 먹을 식량이 부족해진 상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제6장 백소씨의 사람들이 크게 놀라 곧 금지하고 지키니 이는 금지하지 아니하더라도 스스로 금지하는 자제율을 파괴하는 것이었다. 이때 열매를 먹는 습관과 수차를 금지하는 법이 시작되니 마고가 성문을 닫고 수운의 위를 덮고 있는 실달대성의 기운을 거두어 버렸다. 열매를 먹고 사는 사람들은 모두 이가 생겼으며 그 침은 뱀의 독과 같이 되어버렸다. 이는 강제로 다른 생명을 먹어버렸기 때문이었다. 그런 까닭으로 사람들은 피와 살이 탁해지고 신기가 혹독하여져서 마침내 천성을 잃게 되었다. 인류의 시원지인 마고대성의 환경이 바뀌어 혼란스러웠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7장 이에 사람들이 원망하고 타박하니 지소씨가 크게 부끄러워 얼굴이 붉어져서 권속을 이끌고 성을 나가 멀리 가서 숨어버렸다. 또 포도의 열매를 먹은 자와 수차를 하지 아니한 자도 역시 모두 성을 나가 이곳저곳으로 흩어져 가니 황궁씨가 그들의 정상을 불쌍하게 여겨 고별하여 말하기를 여러분의 미혹함이 심대하여 성상이 변이한 고로 어찌할 수 없이 성중에서 같이 살 수가 없게 되었소. 그러나 스스로 수중하기를 열심히 하여 미혹함을 깨끗이 씻어 남김이 없으면 자연히 복권할 것이니 노력하고 노력하시오 하였다. 오미의 화를 통해 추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점은 인구의 증가가 가속화되어 첩첩산중의 관중의 식량인 지유가 모자라게 되었다는 사실이며 이로 인하여 인류의 시원지 마고대성으로부터 인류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포도밭. 첩첩산중의 관중인 마고대성에서 오미의 화의 원인인 포도를 먹었다고 했으니 그러면 그곳에 실제로 포도가 있었는지 검증해야 되겠지요. 우리의 옛터를 여행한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인용하면 타얌프 혹은 타임프, 태원부, 조주를 떠나 말을 타고 열흘거리를 가면 타얌프라고 불리는 왕국에 도달한다. 이 지방에서 으뜸되는 이 도시 역시 타얌프라고 부른다. 매우 크고 아름다운 그곳은 교역과 수공업이 무척 활발하다. 이 도시에서는 대군주의 군대에 필요한 장비들이 정말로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진다. 포도가 풍성하게 열려 있는 아름다운 과수원들이 많은데 포도주는 카타이 지방 어디에서도 만들어지지 않고 오로지 이곳에서만 생산되므로 이 도시에서 다른 모든 지방으로 운반되어 나간다. 또한 뽕나무와 누에고치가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비단도 만들어진다. 카타이란 스키타이 샥토의 박토라고 했습니다. 이 태원 지방에서만 포도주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 태원이 어느 곳일까요? 충청도 태안의 군명을 소태소주라고 합니다.
전라도 태인의 군명을 태산, 무성, 무성인의 대시산, 빙굴이라고 합니다. 태원과 태안은 동일한 지명으로 태안에 있는 산이 태산으로, 전라도 태인의 군명 무성이란 왕부의 중심성, 황제의 성인 국내성의 한성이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죠. 부도지 속에 마고대성인 관중 한양장안에 포도주가 있었다고 했는데 동방 견문록에서는 그곳 무성인 한성지역에 유일하게 포도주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곳 관중인 한양장안의 사람들이 이동해서 이 포도주 만드는 법을 전해준 국가는 어디였을까요? 서해인 서코리아에 그루지아는 포도주의 나라입니다. 자기들이 포도주의 원산지라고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1년 내내 포도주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바로 바카스, 바쿠스, 디오니소스 축제입니다. 바카스가 그루지아에 포도주를 담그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는 것을 기리는 축제입니다. 원래 바카스 축제는 포도 수확철과 포도주 담그는 때에 맞추어 벌어지는데 지금은 1년 내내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바카스란 파샤 즉 보살님의 주석제인 보살부 교황청의 의미입니다. 물론 보살님이란 의미도 됩니다. 박달의 싸르 짜르 황제 혹은 교황님이 박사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말하는 보살인 박사가 바카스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이름은 카프카스 산맥에도 남아있습니다. 카프카스는 카르트인 코리터 고려토의 바카스님인 것입니다. 서방세계의 보살님인 미륵보살님 즉 현실 역사에서는 미트라 시인으로 조작된 이 미륵보살님이 카프카스 산맥 아래에 주석하고 계시다는 말인 것입니다. 영어 이름 코카사스를 분석하면 코르, 코리, 고려의 카샤인 파샤의 땅이라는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그러나 유는 부위와 통하는 말이기 때문에 갑카스가 되어 카르의 바카스, 박사, 보살, 파샤의 땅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서해 보살님은 미륵보살님입니다. 미륵보살님은 산스크리트어로 메띠레야, 팔리어로 메띠아, 영어로는 메시아, 미트라, 미스라, 미로 등으로 부릅니다. 미륵보살은 현재는 보살이지만 다음 세상에 부처로 나타날 것이라고 불교에서 믿고 있는 미래의 구세주로서의 보살이다. 불교 교리에 따르면 용화수 아래에서 고따마 붓다가 제도하지 못한 모든 중생을 제도할 부처로 수기를 받았다. 팔리어의 메띠아는 이 미륵보살의 메시아와 통하는 동일한 말입니다. 그 의미는 미래의 구세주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유럽 쪽의 현 기독교의 메시아가 아닌가요? 의미도 구세주라는 같은 의미가 아닌가요?
우리의 역사무대 중심부에서 이동한 보살님들이 만든 서코리아의 중심이 현재의 그루지아로, 그루와 코리는 동일한 말로 그곳의 사람들에게 포도주 담그는 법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이곳 그루지아에서 진출한 유럽의 세력들이 바로 신라, 신라, 희랍, 희랍인, 슬라브였습니다. 관중의 박토인 분리부리의 의미. 브리타뉴, 브리테니카, 브리셀의 브리와 우리의 용어 브리브리는 동일한 말입니다. 동일한 주체의 사람들이 만든 동일한 용어입니다. 동방견문록에 풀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 어느 한 지역에만 가면 이 용어가 등장합니다. 프리성강, 브리성강, 즉 브리성, 부도성에 흐른 강입니다. 이 프리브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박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박도는 박도이기도 하고 부도이기도 합니다. 부도는 불벌, 불이, 불이, 부여이기도 합니다. 정약용의 여유당전서 제요집 강역고를 인용하면 김부식이 가로되 고구려의 국내성을 브리성이라고도 불렀다. 한서에는 낙랑군의 속현에 브리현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르코 폴로가 말하는 프리산강은 바로 브리성강, 상나라 부도 또는 브리성, 부도성에 흐른 강인 것입니다. 브리성강, 현지에 그리고 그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브리성강이라고 할 때 느끼는 묘한 자부심과 부러움을 생각해 봅시다. 이 브리성강을 반도에서는 앞에 불자를 빼고 예성강이라고 조작해서 갖다 붙였습니다. 바로 첩첩산중의 관중인 마고대성에 흐른 브리성강이 바로 한강인 압록강입니다. 알짜배기 세계 여행을 인용하면 전한 때는 이곳 쿠올러에 위리 왕국이 있었으나 오래 못 가고 구자 왕국에 흡수되었다. 이 위리라는 말은 브리에서 온 말입니다. 순경음 비읍의 브리는 우리로 혹은 순경음 비읍의 비리는 위리로 발음됩니다. 한성을 하남 위례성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위례와 위리는 비리, 브리는 또한 동일한 말로 역사 속 한성이 국내성인 브리성이었습니다. 역사 속 첩첩산중 인류의 현지 오미야화가 발생한 마고대성이 바로 우리의 역사 무대 브리부도의 박토로 이곳에 있었던 성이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이곳을 각인시키는 이유는 이곳의 사람들이 이동해서 자신들 고향의 지명을 붙인 것이 브리타뉴, 브리테니카, 브뤼셀, 부르고뉴 등의 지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인류의 이동을 통해 오방색이 만들어진 기원을 찾아봅시다.
부도지 8장. 더구나 성을 떠난 사람들 가운데 전날의 잘못을 뉘우친 사람들이 성 밖에 이르러 직접 복번을 하려고 하니 이는 복번의 때가 있음을 모르는 까닭이었다. 곧 젖샘을 얻고자 하여 성곽의 밑을 파헤치니 성터가 파손되어 샘의 근원이 사방으로 흩어내렸다. 그러나 곧 단단한 흙으로 변하여 마실 수가 없었다. 그러한 까닭으로 성 안에 마침내 젖이 마르니 모든 사람들이 동요하여 풀과 과일을 다투어 취함으로 혼탁이 지극하여 청정을 보관하기가 어렵게 되었다. 황궁씨가 모든 사람들 가운데 어른이었으므로 곧 백모를 묶고 마고의 앞에 사죄하여 오미의 책임을 스스로 짊어지고 복번할 것을 서약하였다. 물러나와 여러 종족에게 고하기를 오미의 재앙이 거꾸로 밀려오니 이는 성을 나간 사람들이 이치와 법도를 알지 못하고 다만 어리석음이 불어났기 때문이다. 청정은 이미 없어지고 대성이 장차 위험하게 되었으니 앞으로 이를 어찌할 것인가라고 하였다. 이때 천인들이 나누어 살기로 뜻을 정하고 대성을 완전하게 보존하고자 하므로 황궁씨가 곧 천부를 쉼표로 나누어주고 칡을 캐서 식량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사방에 분거할 것을 명령하였다. 이에 천궁씨는 권속을 이끌고 동쪽 사이의 문을 나가 운해주로 가고, 백소씨는 권속을 이끌고 서쪽 사이의 문을 나가 월식주로 가고, 흑소씨는 권속을 이끌고 남쪽 사이의 문을 나가 송생주로 가고, 황궁씨는 권속을 이끌고 북쪽 사이의 문을 나가 천산주로 가니 천산주는 매우 춥고 매우 위험한 땅이었다. 이는 황궁씨가 스스로 떠나 복분의 고통을 이겨내고자 하는 맹세였다. 자, 상기에 제시된 지명은 천궁씨는 동이로 운해주, 티베트고원 밑에 중국 운남성 지역이며 천궁씨는 황인종으로 그래서 동쪽이 청색입니다. 흑소씨는 남이로 송생주란 히말라야 밑에 파키스탄, 인도 북부 지역으로 흑소씨의 흑은 잘못된 것으로 흑수가 아닌 적소입니다. 현 인도인은 적으로 그래서 남쪽이 적색입니다. 백소씨는 서이로 월식주란 카프카스 산맥의 터키 반도로 백소씨는 백인으로 그래서 서쪽이 백색입니다. 황궁씨는 황이 황해로 천산주란 현 카자흐스탄으로 황과 흑은 동일한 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북이 흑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중앙이 황색이었을까요? 그 답은 신시개천에 있습니다. 기원전 3897년경 카자흐스탄에 있었던 황궁씨들이 무리 3천을 이끌고 인류의 시원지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으로 와서 신시개천을 하니 그래서 그 천하의 중심 색깔이 바로 황궁씨들의 황색이 되었습니다.
오미의 화로 인류가 이동한 곳이 북쪽 황궁씨 황인, 황색, 흑색이고 서쪽이 백소씨 백인, 백색이며 동쪽이 천궁씨 황인, 청색이고 남쪽이 흑소씨 적인, 적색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3897년경 북쪽의 지도자 세력인 황궁씨의 황색들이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으로 돌아와 신씨개천을 하면서 중앙에 황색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이때 북쪽은 황궁씨 황인 흑색이 되고 서쪽은 백소씨 백인 백색이 되며 동쪽은 천궁씨 황인 청색이 되고 남쪽은 흑소씨 적인 적색이 되며 마지막으로 중앙이 황궁씨인 황인 황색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오방과 오방색의 비밀들을 아시겠습니까? 음양오행과 십간십이지에 대한 설명은 제20편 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명당편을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